이제 약손가수라고 엄마들 옛날 우리 조상으로부터 손으로 이렇게 만져서 치료하는 거 있잖아요.
약속. 아니, 저도 지금부터 한 2, 3년 전에 허리가 아파갖고요.
그, 네, 네, 네네,
그래갖고, 이제, 뭐야, 그 시각장애자이신 분한테 가갖고 그거 했었어요.
음, 네네, 음,
그래갖고 허리를 고쳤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래 좋은 방법이 있는데도 전부 모르면서 이렇게 알려고 하는 삶에서 제가 어른들 때문에 우리 젊은 사람들도 고생을 해야 될 삶을 제가 살다 보니까 이제 어른들이 싫은 거예요.
그렇지, 모르면 못하지. 예.
저도 어른도 존경하고 부모도 있었지만 받은 것도 없이 살았지만 너무 자기들이 이제 이름 석자를 갖고 살다 가야 되거든요. 그게 돈을 왜 버리는지도 알아야 되고 돈 안 버리고도 살 수 있는 길이 있다면 그쪽으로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또 돈 버리고 병원에 다 갖다 주고 병원만 자꾸 지어갖고 이 왔다 갔다 이게 무슨 그겁니까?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건 저는 제가 아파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막 목소리도 크고 이렇게 당당한 이유가 내가 벌어서 내 밥 먹고 사는데, 어? 의사 돈 보태줘봐야 상장 하나 없고 의사가 내한테 돈 안 보태줘도 나 살았고 나는 저한테 돈 많이 보태줘도 있잖아요. 표창장 하나 없거든요.
<laughs>
그게 제가 돈 안 버리고 안 살라고 저 부산이든 김해든 어디든 가면 택시 잘 안 타는 이유가 너무 차 타갖고 뭐 기사님들하고 뭐 이 대화하면 내 기만 빠지지만 저는 막 인간으로서 막 아직 사람이 덜 되놓으니까 <laughs> 뭔가 막 가르쳐 주는 것도 막 내가 배울 게 없으니까 스트레스 <laughs> 받고 하니까 제가 버스를 많이 타고 가족하고 여행한다 하고 기사님들 사탕이라도 하나 드리고 사고 내지 말고 나라도 안전하게 타고 가자 이 뜻으로 제가 사탕을 <laughs> 드리면서 여기까지 살아왔고.
예. 예. 아니, 근데 약손 가수는 노래도 하세요?
네. 네, 그 뒤에 정이 뭐길래 제가 작사했는 노래가 있거든요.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예.
작사했는 노래가 있고 그 노래도 30년 전에 서울 맹동에서 전업사 하다가 친구 찾아와가 골뱅이 한 잔 먹이고 그 차 소나타 타가 둘이가 직사로 해가지고 간 게 우리 오빠가 이제 30년 전에 교통사고로 가버렸잖아요. 그래 제가 이제 오빠의 정을 가지고 이렇게 살다가 이제 그 정이 뭐길래 노래 가사가 제가 직접 지어가지고 노래도 부르고 지금 저 녹음실에 음반 녹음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가 정이 뭐길래를 하고 있는데 한 사람 한 사람씩 잡아다가 얘기할라이 기만 빠지고 이 비싼 몸이. <laughs>
아,
그래서 제가 너무 안타까운 삶이라고 입 딱 다물고 그냥 벙어리처럼 있으면 되는데 하도 도사들이 많아갖고 제가 아는 서울의 뭐 뼈도사래가 오래비 한 번도 만났던 인연이 한 25년 됐습니다. 그분도 뭐 중형태신가 이렇게 갈아넣까 하는 줄 알았어요.
음,
근데 본인은 몸 관리 안 하고 아줌매들 만나면 쪼물딱쪼물딱 거려서 돼. 그렇게 하지 말라고. 저도 아파 본 사람이라 의사한테도 몸을 주받고 도사한테도 몸을 주받고, 어?
예.
여기저기 호랑이 굴에 또 들어가라 하면 모르고 아프니까 들어갔던 세월에서 지나고 보니까 아니더라. 그래서 당신 몸부터 사랑하고 남을 쪼물딱거리라. 이제 저는 이제 그렇게까지 단계가 와버렸죠. 그래가 내가 막 경상도 여자가 돼갖고 막 확 대갈비 빠사뿐다 하고 막 배도 관리도 안 되고 머리도 허해가 뼛속에 영양도 없으면서 어디 서울 말씨로 부드럽게 동생아 캐사면서 그러냐고 이제 제가 여기 이제 병원입니까?
아, 예, 여기 병원 여기 바로 여기 입구로 들어가는 겁니다.
아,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찌든 뭐, 또 인연입니다.
네.
예.
아유.